안녕하십니까, 최선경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오일이고요. 어, 제가 그 송정희 성우님이 운영하시는 어, 북나레이터 과정, 심화 과정, 음, 이렇게 수업을 듣고 있는 중인데 오늘이 심화 과정 두 번째 시간이고요. 어, 오늘은 저희가 이제 홈 레코딩 시스템을 어떻게 갖추면 좋은지에 대해서 어, 초반에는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래서 그 마이크는 어떤 것이 좋은지 몇 가지 추천을 받고, 그 다음에 오다시티라는 어, 오디오 그 녹음 프로그램, 녹음 편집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기존에 쓰는 마이크가 있어서 그 마이크를 쓰고, 어, 오캠이라는 이제 프로그램으로 어, 화면이나 그 오디오 파일을 녹음하고 했었는데, 어, 이번 기회에 이제 오다시티 프로그램을 한번 활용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일단 이것저것 좀 눌러봐야지 감이 올 것 같아서 어, 활용한 후기는 제가 또 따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런 후에 이제 저희 그 수업을 듣고 계시는 참가자 선생님들이 어, 미리 연습한 파일을 이렇게 공유를 하시고 그 녹음 파일을 하나하나 들으면서 어, 서로 피드백을 주고받았어요. 그래서 음, 이제 성우님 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내가 연습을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다른 사람이 하는 것을 경청해서 듣고 제대로 그것이 들려야지 어, 내 낭독도 발전할 수 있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제대로 된 피드백을 줄 수 있는 또 능력을 갖추려면 제가 귀가 열려야 되고 또 제가 많은 연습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다른 분들이 이제 그 서로 피드백하는 말씀을 듣고 제가 또 느낀 점이 많았거든요. 역시 낭독을 잘 하시는 분들이 아, 이렇게 피드백도 어, 확실하게 이제 잘 하시는구나, 제대로 짚어주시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특히 이번 주에는 제가 미리 그 연습도 많이 못하고 피드백 받을 녹음 파일을 미리 이렇게 올리지도 못해가지고 저는 이제 어, 그냥 그 텍스트만 공유해서 그 자리에서 바로 이제 피드백을 주셨는데, 어, 이번 주는 조금 더 이제 낭독 연습하는 데 시간을 들여서 음, 좀 성실하게 더 참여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역시나 그 모니터가 중요하다는 거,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여러 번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 중에 공통적으로 잘 지켜지지 않는 것이 이제 포즈 활용하는 것, 어, 그리고 이렇게 호흡을 가쁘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단어가 발음, 받침이 있는 단어는 특히 이렇게 씹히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어, 신경을 쓰되 너무 거기에 신경을 쓰다 보면 또 오히려 긴장을 할 수 있으니까, 어, 자신감 있게 하라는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뭐 제목 읽고 바로 훅 들어가지 말고 충분히 포즈를 취하자. 어, 이런 말씀을 쭉 해주셨고, 어, 헤드셋을 끼고 본인 목소리를 체크하면서 녹음하는 것도 좋지만, 어, 모니터 할 때는 이제 본인 목소리를 들으면서 하지만, 어, 녹음을 할 때는 그냥 편하게 하고, 어, 나중에 모니터를 하는 것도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셨고, 그러니까 너무 잘하는 사람을 따라가려고 흉내내려고 하지 말고 자기의 개성을 살려서 목소리 톤을 살려서, 어, 내가 소화한 대로, 어, 내 색깔이 드러나게 그렇게 이제 낭독을 하는 게 좋겠다. 어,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음, 그래서, 음, 저는 이제 오늘은 그 책세상에서, 어, 만든, 아, 책세상에서, 어, 이제 공유한 여러 가지 책 리스트 중에, 음, 그 존 듀이가 쓴, 네, 자유주의와 사회적 실천 서문 부분을 낭독을 했는데, 아무래도 그 좀 딱딱한 내용이다 보니까 제가 소화하기가 <laughs> 힘들 것 같아서, 어, 다 이번 주죠. 다음 주 녹음은 체인지메이커 교육, 제가 공조로 참여한 이 체인지메이커 교육 내용을 연습할까 싶고요. 이 책은 이제 오디오북으로, 어, 제작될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이제 저자가 일부는 낭독하기로 한, 어, 거기까지 이제 저자가 일부는 낭독한다까지 합의된 상태이기 때문에, 어, 이걸 연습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다음 주부터는 체인지메이커 교육 책을 낭독해서 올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제가 이제 미리 못 올렸었는데, 어, 민주주의와 사회실천, 네, 존 듀이 작품의 서문은, 어, 이 파일 다음에 따로 낭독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어, 같이 수업 들으면서 많이 배웠고요. 네, 다음 주 수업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남은 휴일 마무리 잘 하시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